골리앗을 누르고 이스라엘을 구한 다윗은 점점 사랑을 받게 돼 갑니다. 먼저 여기서는 사울왕이 다윗을 곁에 두고 싶어서 군대의 장으로 삼게 됩니다. 요나단도 다윗을 좋아해서 다윗과 우정의 언약을 맺고 자신의 겉옷과 군복과 무기를 다윗에게 줍니다. 사울의 신하들과 백성도 다윗이 군대 장이 된 것을 참으로 만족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다윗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을 마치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부르는 그 환영의 노래를 사울이 듣자 악령이 사울왕의 마음에 시기를 불어넣습니다. 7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이렇게 이 노래를 들은 사울은 그 불쾌한 마음을 감추지 않고 또한 사울의 그 불쾌한 마음은 점점 더 불안한 마음으로 변해갔습니다. 그 불안의 이유는 첫째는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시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또한 다윗이 어디를 가나 지혜롭게 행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또한 사울 자신이 버림받고 다윗이 왕이 될 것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두려워했습니다. 다윗은 더욱 사랑을 받아갔지만 사울은 오직 다윗을 죽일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다윗에게 자신의 맏딸 메랍을 아내로 줄 테니 블레셋과 싸우라고 제안을 했지만 다윗은 그 메랍과의 결혼을 정중하게 거절했고 또한 메랍은 다른 사람에게 시집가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게 되자 사울은 다윗에게 딸 미갈을 줄 테니 블레셋과의 전쟁을 싸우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다윗은 좋게 여기고 결혼을 결심하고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왕께 그 증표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미갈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죽기를 바랐던 그 사울의 기대가 막히자 사울은 점점 더 다윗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리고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어갑니다. 반면에 다윗의 소문은 블레셋 사람에게도 더 좋게 퍼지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령 충만한 다윗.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랑받고 지혜로워졌더라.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라는 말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하시며 또한 지혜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사실 때 예수님의 그 어린 시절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키와 지혜가 자라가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점점 더 사랑스러워 갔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지혜롭고 또한 서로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가는 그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그 사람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 죽을 고비에서도 건지시는 것을 보게 되며 지혜롭게 행하고 사랑받게 됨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또한 반면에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 사울의 모습은 점점 더 패망의 모습이요, 불안한 모습이요, 두려움에 쌓여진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심으로 점점 더 지혜로워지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심으로 점점 더 사람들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 안에서 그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그 은혜 가운데 평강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떠나 불안한 삶, 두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주님 지혜롭고 사랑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